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움터 강사 김수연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설정 도구 중에 유용한 기능 안에 모션 및 제스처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 사용하시면서 조용한 상황에 갑자기 전화가 와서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전화기를 빨리 조용하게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꺼버리는 게 아니라 소리만 무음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또는 내가 핸드폰 켤 때 옆에 버튼 눌러서 불 들어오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조금 편리하게 우리가 두드려서 킨다든지 아니면 바로 고추 세워서 본다든지 좀 더 편리한 도구들을 사용해서 설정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도구들 정말 편리하겠죠? 끝까지 시청하셔서 실제 생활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스마트폰 홈 화면에서 설정 도구를 찾아보실 겁니다. 자, 홈 화면에 설정 있으시면 설정 바로 누르시면 되고요. 혹시 나는 없다 하시는 분은 위에 화면을 쓸어 내리셔서 여기 있는 설정 도구를 들어가 주셔도 됩니다. 본인이 찾기 편한 방식으로 설정을 들어가 주시고, 자, 그리고 설정 들어오셨다면 아래로 좀 내려갈 거예요. 아래로 내려가셔서 이렇게 유용한 기능 있으신가 보셔서 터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유용한 기능. 자, 유용한 기능에 들어오시면 스마트폰마다 메뉴는 다 다를 거예요. 그래서 본인하고 저하고 다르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일단 찾으실 도구는 밑으로 내려가서 모션 및 제스처 있나 보실게요. 우리 스마트폰 기종마다 메뉴들이 다 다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저기 없다 하시는 분은 그냥 저런 메뉴도 있구나 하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있으신 분은 도구 찾으셔서 터치해서 들어갈게요. 자, 그러면 모션 및 제스처 도구로 들어오시면 저는 지금 거의 다 켜놓고 쓰고 있습니다. 각자 필요에 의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 첫 번째 제 거에는 들어서 화면 켜기라고 있으세요.
자, 이거는 휴대폰을 집어 들었을 때 화면이 켜져요. 우리 스마트폰 사용 안 하고 있으면 대기 화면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깜깜하게 돼 있잖아요. 그때 우리가 오른쪽 버튼을 누른다든지 하셔야지 화면에 불이 들어와요. 근데 이 들어서 화면 켜기는 스마트폰을 이렇게 똑바로 곧추 세우시면 화면에 자동으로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용하시는데 조금 편리하시겠죠. 버튼을 들지 않아도 그냥 딱 들어만 주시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켜놓고 쓰고 있습니다. 싫으신 분은 터치하셔서 이렇게 지금 색깔이 빠지는 게 사용 안 함이겠죠. 또는 회색으로 변하실 수도 있어요. 각자 도구마다 다르시니까. 자, 이렇게 터치해서 키거나 꺼서 사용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스마트 스테이. 자, 여기는 터치해서 들어가 보면 전면 카메라로 얼굴을 인식하여 화면을 보고 있는 동안에 지금 사용 중이라는 걸 인식한다는 거죠. 그러면 화면이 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용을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화면이 왜 오 초 뒤에, 뭐 십 초 뒤에 이렇게 화면 설정해 놓는 거 아시죠? 그거 설정해 놓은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게끔 돼 있는데, 지금 요 스마트 스테이 설정을 해 놓으신다면 얘가 눈동자나 얼굴을 인식할 경우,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고 인식할 경우 안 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역시나 사용 중으로 해 놓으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 알림은 뭐냐면 터치하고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휴대전화를 들었을 때 부재중 전화나 읽지 않은 메시지가 와 있다면 얘가 살짝 진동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라는 거죠. 내가 확인하지 않은 전화나 메시지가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하고 알림을 준다는 거예요. 자, 한번 다시 나가봐서, 자, 간편 무음 전환. 요거는 제가 추천하는 도구입니다. 요거는 무조건 설치하시면 좋아요. 자, 터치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요거는 전화가 오거나 알람이 울릴 때 손으로 화면을 덮거나 화면이 바닥을 향하도록 뒤집어서 소리와 진동이 꺼지도록 합니다. 저거 혹시 교회 다니시거나 뭐 성당 다니시는 분들 예배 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 온다거나 당연히 진동으로 바꿔놨어야 되는데 안 바꿨을 경우 그럴 때 당황하셔가지고 막 어, 어떡해 막 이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얼른 손으로 화면을 덮거나 아니면 핸드폰 자체를 뒤집어요. 그러면 소리가 바로 무음으로 전환이 됩니다. 전화를 꺼버리는 게 아니고요. 무음으로 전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못 받고 있다는 거를 상대방도 알아요. 전화를 끄는 거와 못 받는 건 다르죠. 그래서 어, 저도 요거는 항상 설정해 놓고 사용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극추천.
자, 그리고 나가볼게요. 그리고 Direct Call, Direct Call 터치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메시지나 연락처 정보가 표시된 화면에서 휴대전화를 귀에 가져다 대면 알아서 전화가 걸린다는 거예요. 내가 터치를 안 해도 그 번호를 보고 있을 때 알아서 귀에다 갖다 대면 전화가 되는 거. 어, 요거는 편리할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본인이 한번 사용을 해보셔서 어, 나는 이것 때문에 필요 없이 전화가 자꾸 걸리더라 하시면 빼야 되겠고요. 어, 나는 이것 때문에 손으로 못 누르는 상황에 전화를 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 하시는 분은 설정해 놓고 쓰면 좋겠죠. 취향은 각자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필요에 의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지문 센서 제스처 역시, 역시 터치해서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지문 센서에 손가락을 대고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리면 알림창을 열거나 닫을 수 있는 지문으로 인식해서 기능이 가능한 아이. 지문 인식 기능이 없는 분은 불가능하겠죠. 아마 이거 도구 자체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본인의 도구들은 본인 핸드폰 사양에 맞게 매뉴얼들이 있으시니까 그 상황에 없으신 분은 아, 나는 지문 인식이 안 되나 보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갈게요. 자, 그리고 손으로 밀어서 캡처. 혹시 손으로 밀어서 캡처가 안 되셨던 분들 이 도구가 꺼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부터 켜놓고 사용하셔야겠죠. 자, 손으로 밀어서 캡처는 어떻게 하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 손으로 제가 날로 손을 세워서 옆으로 쓱 이렇게 캡처되는 모습 보셨죠? 반짝하는 모습. 저게 바로 손으로 밀어서 캡처죠. 어, 저 도구 혹시 사용 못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유용한 기능에서 설정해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역시 밑으로 내려가 보면 밀어서 전화 또는 메시지 발. 자, 얘는 뭐냐면 전화번호를 보고 있을 때 그걸 손으로 살짝 그냥 옆으로 밀어줘서 전화가 걸리거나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해주는 도구죠. 자, 이 도구도 혹시 나는 이런 거 없는데요? 그러신 분은 도구가 그냥 안, 설정을 안 하셔도 사용이 가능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시면은 이 자체의 기능을 인지할 수 없어서 못하는 기능도 있어요. 없는 분은 내 거에서 한번 해보시고 될지 안 될지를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거에는 없는 도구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제 거에는 없는 도구인데, 자, 지금 요 도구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지금 폰도 있으실 거예요. 제 거에는 지금 없었어요, 저런 것들이. 자, 지금 보면 어, 요거는 아까 있었죠? 들어서 화면 켜기.
자, 그리고 밑에 쪽에 보면 두 번 눌러 화면 켜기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여기 써있죠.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화면이 켜집니다. 어, 그냥 빈 공간을 뚝뚝 두 번만 해주시면 홈화면 대기화면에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 번 눌러서 화면 끄기, 이거는 켜있을 때 어, 십 초 뒤에 꺼지도록 되어 있거나 삼십 초 뒤에 꺼지도록 되어 있는 거를 그냥 화면만 톡톡 두 번만 두드려 주시면 알아서 바로 꺼지는, 그러면 배터리 소모가 훨씬 줄어들겠죠. 그래서 두 번 눌러 화면 켜기와 두 번 눌러 화면 끄기는 같이 설정해 놓고 쓰면 좋겠죠. 그래서 저것도 되게 실용적인 도구세요. 제 거에는 제, 제 폰이 조금 오래돼서 요 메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걸 좀 보여드리려고 따로 캡처를 떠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어, 요 사용 중일 때 화면을 켠 채로 유지. 이거는 아까 제 거 중에 스마트 스테이랑 같은 기능이겠죠? 이름만 다른 거예요. 그리고 휴대전화를 들 때 알림. 휴대전화를 들 때 아까 제 거는 스마트 알림이라고 돼 있었죠. 그거 동일한 도구인데 이름만 좀 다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제스처로 소리 끄기. 전화가 오거나 알림이 올 때 손으로 화면을 덮거나 바닥을 향하도록 뒤집어. 이거 아까 제 거에서는 뭐였어요? 간편 무음 전환이었죠. 폰마다 저렇게 도구의 이름이 다를 수도 있고요. 약간의 용어들이 달라요. 그러시면 저렇게 사용 방법, 방법을 보시고 아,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구나 이렇게 찾아내시면 됩니다. 법칙이라는 거는 없어요. 본인 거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과 유사한 기능이 있다면 그걸 찾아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모션 및 제스처라는 도구들을 좀 사용해 봤는데요. 어, 제 거 말고도, 제가 보여드린 도구들 말고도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폰도 있을 수 있으세요. 그러신 분은 본인 거에서 한 번씩 들어가 보셔서 나한테 필요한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본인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필수가 아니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도구 정말 편리하겠죠? 제 스마트폰은 예전 거라 요즘 나오는 폰하고 메뉴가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지 않았던 또는 제가 다른 캡처된 모습으로 보여드린 도구들 본인 거에 있으시다면 설정해 놓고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해 보시다가 나는 이 도구는 별론데 싶으시면 다시 한번 동일하게 들어가서 사용을 안 함으로 해 놓으시면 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 번씩 먼저 설정해서 사용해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